이거 뭐 다 금방 보셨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클래스 자, 생성이 일단 아니, 뭐 출력이 이렇게 이렇게만 가지고 내려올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클래스 오리. 제가 이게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이거. 자, 얘 뭐예요? 오리하고 요건 뭐죠? 이걸 뭐라고 불렀죠? 자, 수호님 이거 뭐라고 불렀죠? 어, 맞아요. 여기 뭐 써주면 돼요? 오리가 생성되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클래스 청둥오리, 청둥오리 하고 누구 보면 돼요? 오리. 그럼 여기다가 청둥오리, 그 다음에 여기도 청둥오리. 똑같이 하게 하려면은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이거를 하실 때 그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림. 음. 뭐 <clears throat> 여기에 생물, 동물, 어, 뭐 사람이나 뭐 오리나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어떻게 실행이 되는가? 그림을 그려서 하시면 좀 편해요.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? 그 자- 부모 클래스와 자식 클래스의 그 <clears throat> 생성자가 둘 다 있다라고 하면은 뭐부터 실행된다고 했어요? 부모가 되는 쪽부터 실행이 된다고 했죠. 제가 여기에 그 오리하고 extends 동물이라고 한 것도 출력을 이렇게 하라고 했기, 했기 때문에 한 거죠, 그죠? 이렇게 안 하면은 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죠, 출력으로, 그죠? 음. 출력이 <clears throat> 생물, 동물 이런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. 이해가 안 되시면은 어, 이 위에부터 코드를 한번 쓱 보세요. 누가 부모고 누가 자식이고 이걸 내가 어떻게 해줘야 어떻게 상속을 시켜줘야지 어, 출력이 이렇게 나올 건가. 이거는 이제 개인이 한번 해보시면 돼요. 이런 거는 이런 걸 이제 생성자 연쇄 호출이라고 하는 겁니다.